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 김순자 집사님을 고쳐주신 주님, 우리 김순자 집사님이 나팔을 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고쳐줬노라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줬노라고 이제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랑하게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을 높이고 그 하나님을 자랑할 때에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 딸에게도 악한 마귀 사탄이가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그 딸의 딸에도 아버지 하나님 고쳐주시고 그 엄마를 고쳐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딸도 고쳐주시고 우리 이봉원 집사님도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 건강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도와주시고 예수 예수 믿는 건 받은 증거가 많아야 되고 너희들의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예수님의 그 증거를 보이게 도와주시고 오늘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한 사람이 그 예수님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이 복을 누리고 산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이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수님께 나아가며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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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우리 주교회 박예숙 목사님 세워주시고 이제 밤마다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이 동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 이제 나눠주려고 애쓰고 이제 섬기려고 애쓰고 사도행전 계율을 이루어가려고 애쓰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그 중심 그 순결한 그 말, 그 마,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이제 물권, 영권, 인권의 보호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목사님 만나는 자들마다 복을 벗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목사님을 돕는 손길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손을 얹어 기도할 때마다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신방 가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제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마음의 심령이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먼저 아버지 하나님 어서 속히 우리 동현 어르신 어서 속히 우리 교회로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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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제 때가 급합니다. 저 연세가 많으신데 아버지 하나님 왜 저렇게 고집부리고 저렇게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짝하고 있는지 참으로 저 마음을 아버지 악한 마귀 사탄이가 붙잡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것들이 붙잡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내 강춘자 권사님과 더불어 이 세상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다가 아버지 아들이 아버지 하나님 부를 때에 아버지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천국으로 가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근방에서 소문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기적과 역사와 이적이 나타나는 교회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밤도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말씀 듣게 하여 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예배를 방해하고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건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악한 마귀 사탄과 나 자신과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